메주를, 예, 요거는 한 장씩 가지시면은 메주 담는 방법을 제가 쓴 게 아니라 솔미농장에서 만들어서 나온 겁니다.
오, 사진 사진.
한 장씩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.
여기 계신 분들도 일하.
감사합니다.
근데 어제 오늘 너무 춥더라고요. 장동국에. 그래서 나 이게 소금물이 얼어 터졌으면 어떡하나. 그래서 맛이 자꾸 우러나는 것 같아요.
아.
아, 이게 씨간장이네요. 씨간장.
예, 이게 씨간장이죠. 깐작하게 돼요.
그러니까요. 걸쭉한 것
그래서 요 숟갈로 맛보실 분들은 찍어 먹어도 돼요.
와. 하면 아 지금 <laughs> 아 아.
이렇게 하시고,
저도 찍어 먹어볼게요.
음.
단맛이 있다.
예, 좀 일반
아,
예.
그 오래되면은 맛이
이렇게. 음, 진짜 저기 한데 자연환경만 좋으면은 맞아.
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
그리고 또 뭐 이물질도 흡수한다고 하더라고요.
예,
있는 거구나.
예. 그래야 맛있는 장이 우러나오니까
음,
진해요.
네.
<laughs> 그래서 색깔이가 이거 하면은 거의 이 색깔이 나와요.
음,
이제 나중에 장 뜬 것도 보실 수
감자는 우리가 언제부터 먹게 됐을까요? 감자는 원산지가 안데스 산맥이에요.
음.
그러니까 안데스 산맥에 가서 감자를 알아가지고, 그전에는 그 안데스 지방 외에는 감자가 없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콜럼버스가 1492년에 갔으니까 그러고도 뭐 한 100년, 200년 후에 우리나라 왔다가, 그러니까 우리가 먹은 건 얼마 안 된 거예요.
음.
이렇게. 지금도 안데스 그 인디오들 그 클 때는 좀 물이 필요한데 완전히 크고 나서는 물이 들어가면 캐고 나서도 나중에 가면 그게 썩는다 그러더라고 빨리.
예. 아,
으로 심는 건다고 봐야지.
1000평이면 여기 300평에 한 마지기인가요? 여기는 계산은요?
이게 마지기는 200마지, 아니 저 한 마지기가 200평인데.
200.
버섯밭이. 근데 왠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녹았을 것 같아.
광대나무라는 풀이라 이거. 이렇게 요 한 조. 저 우리 이선희님 파트너를 선택하세요.
네.
누구?
아, 파트너요?
남자.
뭐 아무나 상관없는데.
예, 여기 같이 앉. 어? 아무도 없어요?
네.
어.
뭐 별일 없네.
형한테는 안
하나씩 들고 가세요.
네.
요 근방은 맞죠?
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예, 예.
아니, 저희는 밤에 와서.
오늘도 6명 같이 한번 찍고 또 3월달.